어, 엎드리면 안 되지. 허리 펴고. 잘 보고 천천히 하세요. 그렇지. 또. 음, 잘하네. 이렇게 차근차근 하면 돼요. 또, 음, 뭐지? 음, 됐어요. 또. 잘했어요. 준비됐어요? 자, 시작.
네.
사 더하기 이는, 그렇지. 또, 음, 칠 더하기 이는 또, 음, 그렇지. 잘하네. 또, 시, 여기까지만 할게요, 오늘은.
네.
바르게 해야 돼요. 시작. 음, 또.
다른 것도 할 거예요, 이거.
자, 얼른 하고 얘기할게요. 오 더하기 이는 집중해서, 그렇지. 또, 칠 더하기 이는, 그렇지. 또,
기저귀.
음, 팔 더하기 일은 구였으니까, 어우, 잘했어요.
팔.
또, 음, 구 더하기 일이 십이니까 얘는, 그렇지. 자꾸 생각하면서 해야 돼요.